일월 둘째 주의 하늘은 맑디맑음에도 불구하고 겨울바람은 가지만 덩그러니 남은 나무와 메마른 대지를 쓸어가려는 듯 매섭고도 날카로운 소리를 내며 치달아갑니다. 문득 드는 생각이 이 차갑고도 황량한 모습이 지난해 일월에도 있었을 터인데 마치 처음 맞아보는 광경인 듯합니다. 이는 우리 모두 당혹감에 떨던 자신을 너무나도 잘 용서하고 과오로 몸서리하던 자신을 너무나도 잘 잊어버리기에 옛적일을 잊고 또 잊고 또다시 자신의 입과 발로 자신을 모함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는 듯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실수는 자신에 대해 매몰차리만큼 쓰라린 경험으로 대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또다시 반복도 되는 듯합니다. 한겨울을 보내며 맞이하는 삶의 서사는 땀으로 맞이하는 여름날의 서사보다 한치 더 깊이 마음에 새겨지는 듯합니다. 이번 주 제삼 과의 제목은 사나 죽으나입니다. 제삼 과 교과의 제목은 비정함이 배겨있는 듯합니다. 누구인가 사나 죽으나 똑같다라는 말을 할 경우 그의 삶이 극한까지 몰린 것과 동시에 더러는 그것은 사는 것에 대한 비하적인 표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바울이 사나 죽으나라고 말하는 모습에서는 삶에 대한 비하보다는 죽음에 대해 부끄러워하지 않는, 죽는 일에 삶을 구걸하지 않는 새로운 빛을 보는 듯합니다. 분명 바울의 소리에는 삶과 죽음을 동일선상에서 놓고 볼 때 죽는 일도 사는 일처럼 가치 있다고 외치는 듯합니다. 본문에서 확인하겠습니다. 이번 주 교과의 기억절입니다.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제목을 말하면서 죽음조차도 삶의 가치만큼 귀할 수 있다는 설명을 드리는데요. 기억절은 그 이유가 삶에도 죽음에도 그리스도께서 엮여 있기 때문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기억절을 간략하게 줄여보겠습니다. 내게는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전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교과의 매일의 제목들입니다. 일요일 그리스도께서 높임 받으실 것, 월요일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화요일 확신하는 삶, 수요일 하나 되어 굳게 서라, 목요일 하나 되어 두려움 없이라고 전하고 있는데요. 각 날의 제목에서 볼 수 있듯이 이번 주 교과는 옥중에서 자신과 교회를 바라보는 바울을 다루게 됩니다.
성경 범위로는 빌립보서 일 장인데요. 옥중에서 자신을, 교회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공부하게 되겠습니다. 본문의 다섯 날을 재구성해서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과 월요일과 화요일을 한데 묶어서 옥중서신, 자신을 되돌아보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다뤄보고요. 수요일과 목요일은 옥중서신, 교회를 바라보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배경을 확인하겠습니다. 사나 죽으나, 죽음은 생명의 적, 죽음을 통해서라도, 그리고 최대의 영향력이라고 하는 어절들이 보이는데요. 옥중에서 뒤돌아보면서 죽음의 세력과 종노릇하는 사탄과 우리의 모습을 비교해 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음으로 영화 돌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하는 것도 이야기하고 있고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최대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 그것은 중요하다. 그런데 바울은 죽으면서 그 영향력을 발휘하는 듯 합니다. 이에 전체 배경의 이야기를 줄여보면 삶과 죽음, 특별히 죽음을 통해서라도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확인하겠습니다. 죽음은 삶의 일부일 뿐이라는 말을 흔히 듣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죽음은 삶의 반대이고 생명의 적입니다. 자동차가 파손되기 위해서 제작되는 것은 아닌 것처럼 죽음도 삶에 포함되어 있는 것은 전혀 아닌 것입니다. 따라서 바울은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시기 위해서 돌아가셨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부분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해 죽을 준비가 되어 있었던 바울은 장차 그에게 주실 상급 역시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그의 삶 또는 그의 죽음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고 가능한 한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삶과 죽음 동일하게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것이 우리가 바울의 이름이 담긴 많은 서신을 갖고 있는 이유가 아닌지 생각이 듭니다. 그는 편지를 통해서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곳을 포함하여 많은 사람과 여러 곳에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부분입니다. 인생은 짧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시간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가능한 최대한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 영향력의 상당 부분은 우리가 믿는 일에 하나 되는 것을 장려하는 것에 사용해야 합니다. 이번 주부터 살펴보겠지만 이 주제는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편지를 쓴 가장 중요한 이유이기도 했습니다.
전체 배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사나 죽으나 다루었던 주제는요, 우리의 삶과 죽음을 통해서 둘 다 다 하나님께 영화를 돌리고 복음을 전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전체 배경을 다루었습니다. 이 주제를 다루기 위해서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그를 멸하고 종노릇 하는 자들, 그들을 놓아주시는 주님의 죽으심에 대한 말씀을 읽었고요. 본문은 둘 다 다 중요한 기회라고 말을 하는데요. 삶과 죽음이라는 두 기회를 통해서 그리스도께는 영화를, 사람에게는 복음을 전할 수 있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가 하나 되어야만이 하나님의 나라의 영향력을 최대한 행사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이 부분은 수요일과 목요일 내용을 다루면서 여기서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질문해 봅니다. 삶을 통해서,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화를 돌린다는 말의 속뜻이 무엇일까요? 어떻게 이 말을 우리 마음속에 내면화하고 우리 마음속에 꼭 붙잡아 둘 수 있을지 그 내용들을 잘 살펴보시게 되길 바랍니다. 첫째 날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높임 받으실 것, 겪은 고난, 기꺼이 희생할 각오, 그리고 신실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어절들이 보이는데요. 이 첫째 날에서는 자신의 고단한 여정을 되돌아보는 바울의 모습을 읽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감옥과 박해와 위험들, 그러나 마음에는 여전히 교회에 대한 염려가 떠나지 않고 있다. 그리고 자신마저도 기꺼이 희생할 각오를 갖고 있지만 오히려 사랑하거나 감사를 받지 못하는 외적인 요인도 있다. 마지막으로 핍박보다 신실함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더 강력한 방법이 된다라고 하면서 마지막 부분에서는 중요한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첫째 날 우리가 살펴볼 것은 고난과 희생에도 신실함이 더 강력하고 중요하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깊이 생각하면서 읽어야 될 듯합니다. 본문을 확인하겠는데요. 빌립보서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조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지금 이 말씀은 옥중에서 자신의 운명을 앞에다 두고서 하는 바울의 고백으로서 이것은 우리 마음에 상당한 부담을 주기도 하고 매우 뚜렷한 나침반의 역할을 하는 듯도 합니다. 바울은 범죄자가 아니었지만 감옥에 처음으로 갇힌 것도 아니었고 박해도 자주 경험하는 일이었습니다.
바울이 스스로 고린도에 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태장으로 맞고 돌로 맞고 일주야를 깊음에서 지냈으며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이방인의 위험, 시내의 위험, 광야의 위험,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전합니다. 이 이야기는 바울이 자기 자신이 그토록 고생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즉시로 이렇게 덧붙이고 있습니다. 모든 교회를 염려하는 염려가 날마다 내 마음을 누르고 있습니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가 당했던 고난보다는 또 위험보다는 교회를 염려하는 마음이 더 앞섰다는 것을 스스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가운데 부분에서는요, 몇 성경 구절을 읽으라고 하는데요. 고린도전서 사 장입니다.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입니다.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지금 읽었던 말씀 중에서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이야기했을 때 이 본받는 모습은 바울이 자기 자신을 자랑하면서 본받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본받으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행위보다 그 길이 어떤 것인지를 본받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무것도 아끼지 않으셨던 예수님처럼 바울은 동료 신자들을 위해서 자신마저도 기꺼이 희생할 것이다 라고 하는 각오가 되어 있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한 사람의 행동이 예수님을 닮아갈수록 어떤 사람들에게서는 더 사랑받지 못하고 감사하게 여겨지지도 않게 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하는데요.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야말로 여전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복음의 진리를 드러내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인용문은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데요. 오랜 부당한 감금의 기간에 바울의 인내와 명랑함, 그의 용기와 신앙은 끊임없는 설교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훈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의 경험과 목사의 사업의 신성성에 관한 교훈은 복음 전도에 종사하는 이들에게 도움과 영감의 근원이다. 바울의 마음은 죄인에 대한 사랑으로 불탔으며 그는 영혼 구원 사업에 모든 정력을 기울였다. 그는 세상의 어떤 이보다 더 헌신적이요 끈기 있는 일꾼이었다. 그는 받은 축복을 다른 사람을 축복하는 데 사용할 매우 귀중한 것으로 여겼다. 그는 구주에 관하여 설교하고 고난 중에 있는 사람을 돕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바울이 어떻게 살았는지 그 삶의 여정을 뒤돌아보게 합니다. 첫째 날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높임 받으실 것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바울의 삶 안에 남아있었던 그림자들, 그의 흔적들이 어떠했는지를 드러내고 있는데요. 이 드러낸 속에서 고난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하지만 그는 그 고난에 대해서 마음속에 크게 자랑 삼아 자리 잡고 있지 않다고 했습니다. 오히려 교회의 염려가 더 크고 더 많은 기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기꺼이 희생할 각오가 있었지만 사랑도 받지 못하고 감사도 받지 못했는데 그럴 수 있다. 그것이 이 땅의 이치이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경건하게 산다는 것, 그것은 핍박에 있지 않고 신실함에 있다라고 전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경건함이 많은 핍박과 위험과 어려움과 구별됨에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 많이 있는데요. 그것이 아니고 신실함에 있다고 다시 한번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질문해 봅니다. 신실함은 어떤 모양으로 나타납니까? 신실하다고 하는 것은 어떤 잣대에 의해서 평가되어야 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신실하다 생각하고 있지 않는가 생각이 들어서 여쭙게 됩니다.